네, 코다리 세 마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자, 지느러미 부분을요 가위로 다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이렇게 손질, 손질하고요. 어, 한번 물기를 짜줘야 됩니다. 명태보다는 이거는 반건조된 거라 명태보다는 저 부드럽습니다. 어, 그래서 이 녀석은 그냥, 어, 찜할 때 콩나물 넣고 볶으시면 다 부수져, 부, 살이 으깨져 버려요. 그래서 힘듭니다. 명태 같은 경우는, 어, 단단해서 잘 마른 건조된 거라 그냥 콩나물 넣고 볶아도 되는데요. 이 녀석은 한번 삶아서, 어, 찜하고, 어, 콩나물에 볶, 찜 요리를 하려면 다 으깨지니까요. 밥집 사장이 하는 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손질된, 손질이 다 됐는데요. 어, 손질이 다 된 거는 물로 이렇게 한 번씩 다 헹궈 주시고요. 이렇게 물기를 꽉 잘 짜줘야 됩니다. 손질이 다 된, 에, 코다리는 이렇게 한번 물기를 키친타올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세요. 그래야, 어, 꼬들꼬들한 맛이 나거든요. 네, 코다리 조림과, 아, 찜 요리에 들어갈 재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양파 하나, 아, 건고추, 청양고추, 대파, 무, 사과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신맛을 제가, 아, 찜 요리에 조금, 어, 써야 되기에 사과를 하나 준비했어요. 아, 조림 같은 경우, 어, 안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제가 찜을 해야, 찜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복합적인 지금 맛을 내려고 사과 하나를, 신맛을, 신맛 나는 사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자요, 아, 제가 무는 조림에 들어갈 무는 약간 두껍게, 에, 큼직큼직, 큼직큼직하게, 이게 조림을 해 놓으면 무 단맛이, 무 맛이 굉장히 좋죠. 자, 이렇게 조림에 들어갈 녀석이고요. 자, 이 녀석은, 어, 제가, 어, 사과, 양파와 같이 갈을, 갈 겁니다. 이 녀석은 갈아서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요. 대파는 그냥 큼직큼직하게 어썰기 쓰-, 하시면 됩니다. 고추도 마찬가지로요. 어썰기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녀석들은 제가 갈아줄 겁니다. 무, 양파, 사과는요. 어, 코다리 조림을 하고 나, 나서 그 국물에 육수에 제가 콩나물을 넣어서 볶음 요리를 할 건데요. 반 개에서요, 조림할, 반 개에서 조림할 양, 음, 빼고요. 자, 사과가 다 깎였는데요. 이렇게 반 개만 쓸 겁니다. 반 개만. 자, 사과 반 개 갈기 좋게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자, 어, 무, 고추, 어, 사과 반 개 지금 갈은 것입니다. 갈은 것에 제가 일전에 맛간장, 어, 담아 놓은 거 맛간장편, 어, 전편에 맛간장편 올려놨습니다. 맛간장 한 컵, 맥주컵 한 컵 넣겠습니다. 소주 한 컵 넣겠습니다. 물엿 한 수저 넣겠습니다. 미림, 미림 한 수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줄 건데요. 고춧가루는 한 수저, 두 수저, 세 수저, 네 수저, 다섯 수저 들어갑니다. 자요, 새우가루 일 티 들어갑니다. 그 다음 표고가루 일 티 들어갑니다. 자, 잘 섞어주고요. 한번 간장, 제가 만든 간장은 많이 짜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만들어졌는데요. 네, 여기 보시는 이걸, 어, 식용유를 약간 둘렀습니다. 어, 코다리를 약간, 어, 구워줄 건데요. 어, 코다리가, 어, 지금 물르면 조금 물른 상태라, 어, 약간, 어, 육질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코다리가 여-, 그렇게 싱싱하지는 않아요. 보니까 마트에서, 어, 주문을 한 건데요. 그렇게 싱싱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살짝, 어, 구울게요. 그냥 안 굽고 그냥 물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살짝만 구워서 할게요. 육질이 너무 물러서 약간만 단단하게 하려고 합니다.
너무 센 불에서 하지 마시고요. 약한 불에서, 어, 살짝만 구워주세요. 코다리는 완전히 말린 상태가 아니고요, 반건조 상태이죠. 그래서 육질이 약간, 어, 물릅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구워주고 있는데 살짝, 살짝만, 어, 이렇게 기름에 구워줍니다. 식용유에. 자, 살짝 구웠습니다. 여기에 이제 무를 넣을 거요. 양념장을 넣을 겁니다. 양념장은 제가 끓인, 어, 양념장은 많이, 간장은 짜지, 많이 짜지 않습니다. 굉장히 맛이 깊어요. 듬뿍 넣어줘도 됩니다. 지금 물이 안 들어간 상태예요. 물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자박하게 지금 구워줄 겁니다. 졸여줄 겁니다. 무에서 물이 빠지기 시작하죠. 지금 여름철, 여름 무는 진짜 맛이 없는데요. 어, 이 간장에 졸여 놓으면 가-, 무도 맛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불 센 불에서, 어, 졸여주세요. 센 불에서 졸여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약 중간 불에서, 어, 졸여주면 되겠습니다. 양념장은 많이 끼얹어도 됩니다. 지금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 양념장 있죠? 조금 많이 끼워, 끼얹어도 돼요. 돼요. 많이 짠 양념이 아닙니다. 너무 달지도 않고요. 어, 너무, 너무 달지 않고, 어, 맛이 깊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은 졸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뒤집, 뒤집지 마세요. 뒤집지 마시고요. 자, 어느 정도 이제 끓으면요, 한번 살짝 뒤집어 줍니다. 자꾸 뒤집어지면 살이 다 빠지니까요, 흐트러지니까요. 이렇게 너무 자, 자꾸 자주 뒤집지 마시고요. 한 번씩만 뒤집어 주면 됩니다. 자, 이 코다리 조림은 말 그대로 식사용이죠. 식사용이죠. 일 인분에 칠천 원 하나요? 팔천 원 하나요? 그 정도 할 건데요. 제가 이제 좀 이따 콩나물 가지고, 어, 찜 요리를 할, 할 겁니다. 콩나물이 들어가면 또 틀려지죠. 마-, 어, 단가가. 콩나물이 원가가 얼마 안 하는데요. 또 콩나물로 볶으면, 어, 일 인분, 이 인분이 아니고 중짜, 대짜 이런 식으로 나가죠. 그래서, 어, 가격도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그 정도 나갈 겁니다. 그래서 콩나물만 어, 들어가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돼요. 아구찜, 꽃게찜, 해물찜 그렇잖아요. 어, 좀 단가가 있는 음식이고요. 조림은 어, 찜보다는 단가가 아, 더 낮죠. 그 이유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콩나물만 들어가면 더 단가가 세지는 이유는요. <laughs> 콩나물도 단가 원가가 얼마 안 하거든요, 사실은. 자, 제가 고춧가루, 어, 대파, 고추 이렇게 올리고서요. 매운맛 좀 내겠습니다. 청양고추도 조금 들어가고요. 어떠세요? 맛있어 보이나요? 자, 이렇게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어, 제가 간 한번 봐볼게요. 아, 아, 단맛, 단맛도 괜찮고요. 간이 아주 좋습니다. 간도 좋고요. 단맛이 어, 상당히 깊은 맛이 납니다. 맛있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굉장히 보기도 좋고요. 잘 졸아들고요. 양념도 어, 코다리 속에 잘 스며들어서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아, 이제 이걸 어, 그릇에 담아보고요. 저는 다시 찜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 하고 남은 어, 조림 요리하고 남은 양념입니다. 양념이고요. 어, 콩나물 어, 이렇게 살짝 데쳤습니다. 아, 그냥 센 걸로 씻으면요, 어, 비린내 올라오니까 이렇게 살짝 삶아서 어, 쓰시기 바랍니다. 한번 살짝 삶은 콩나물하고요. 어, 자, 모시조개하고 새우 어, 몇 개 넣었습니다. 자, 여기에요. 아까 쓰고 남은 양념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 양념을 넣으세요. 다 넣었습니다. 다 넣고요. 콩나물도 같이 넣으세요. 콩나물도 같이 넣으시고요. 어, 여기에 참기름을 좀 넣겠습니다. 참기름, 참기름 살짝 둘러주시고요. 이제 볶아줄 겁니다. 자, 이제 불이 달아오르는데요. 어, 콩나물은 센 불에서 하셔야 물이 안 빠져, 안 빠져나갑니다. 수분이. 근데 가정용에서, 가정에서 하시면 어, 물반, 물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 센 불에서 불을 세게 해서요, 프라이팬을 가열시킵니다.
자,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묻혀 주시고요. 고춧가루 한 국자, 두 국자. 자, 그 다음 전분 한 국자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자, 물기가 하나도 안 나오죠? 어, 제가 여, 어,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유튜브 몇 개 영상을 봤는데요. 전부 물반, 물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제가 하는 방식은 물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물이 하나도 안 나와요. 자, 여기에 색깔을 내기 위해서요, 어, 미나리를 넣어 줄 겁니다. 네, 물엿 조금만 넣겠습니다. 물엿 조금만 넣을게요. 자, 여기서 다시 볶아줍니다. 여기에 코다리하고 같이 볶, 볶아버리면 완전히 다 부셔져 버려요. 그래서 코다리 삶은 육수와 육수로 이렇게, 에, 찜을 한 겁니다. 네, 이렇게, 어, 찜 요리와, 어, 조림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찜 요리는 아직 안 들어갔죠? 자, 아까 해놓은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같이 콩나물하고 비비면, 어, 다 부셔져 버려요. 그래서, 어, 그냥 이 상태에서는, 어, 조림 요리가 되는 거고요. 그 육수에 콩나물을 같이 볶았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올려주면 콩나물 찜 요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요, 살짝 이쁘게 모양새 잡아주면은 하나도 모양도 안 부서지고요. 어, 그대로 콩나물 아삭한 맛 그대로 있고요. 콩나물에서 물도 하나도 안 나오고요. 봐보세요. 물 하나도 콩나물에서 안 나오죠. 자, 이게, 어, 가정식하고는 틀린 겁니다. 여기에, 어, 맛을 깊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천연, 천연조미료와, 어, 사과 하나를 갈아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맛있는, 어, 조림과, 어, 볶찜 요리 두 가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콩나물이, 콩나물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콩나물이 그대로 살아 있어요. 아구찜 전문점 가시면, 어, 이렇게 물이 막 범벅되는 아구찜은 없지 않습니까? 찜요리 전문점 가면 이렇게 밥집 사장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어, 더 전문적인 식당 음식 만들 수 있고요. 더 맛있는 음식 만들 수 있고요. 더 깊은, 맛이 깊은 요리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밥집 사장 따라서 한번 해보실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